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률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서영입니다. 교수님, 저희가 만약에 로봇을 하나 만들 수 있다면 어떤 로봇 만들고 싶으세요?
네. 저는 터미네이터 같은 로봇을 원합니다.
아, 멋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오시는 이분께 잘 부탁을 드려보면 한 대 만들어주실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만나고 싶은 사람은 KAIST 휴머노이드 로봇 연구센터의 오준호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편안한 이야기는 앉아서 나눠보도록 하시죠.
예, 예.
네. 이천사 년 한국 과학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두 발로 걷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탄생했습니다. 일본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만들어진 로봇 휴보가 바로 그 주인공. 인간과 닮은 섬세한 동작을 구현해내며 진화에 진화를 거듭해 조금씩 세계 수준을 쫓아가던 휴보는 현재 어떤 모습일지. 만나고 싶은 사람 KAIST 휴머노이드 로봇연구센터 오준호 교수와 함께합니다.
네, 교수님 휴보 아빠로도 더 유명하신데 요즘 굉장히 바쁘시죠?
예, 그렇습니다. 뭐, 겨, 그, 큰 행사를 치르고 와서 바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가 또 이 자리에 휴보를 초대하면 좋지만 그러지는 못해서 사실 사진으로 조금 준비를 했거든요. 함께 한번 보실까요?
네.
예.
네.
예, 지금 보는 로봇이 우리가 디알씨 휴보 혹은 휴, 휴보 플러스라고 부르는
네.
네.
이번에 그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지난달에 있었던 경기에 참여하고 돌아온 이 로봇입니다.
이 국내 언론에 크게 소개됐었죠?
예, 뭐 나름 그 좋은 성적을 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좋은 성적이 아니고 일 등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laughs> 네, 이 다르파 세계 재난 로봇 경진대회라고 하면 아직 잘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소개 좀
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달파 Robotics Challenge, 약자로는 디알씨 이렇게 불러요.
네.
그래서 달파란 기관이 어 뭐 우리가 번역하면 미국 고등방위 연구계획국 이렇게 알고 알려지고 있고요.
네.
이번에는 달파 Robotics Challenge라고 그래서 어 일본의 그 사 년 전에 그 후쿠시마에 큰 지진이 일어났었고 거기서
네.
네.
원전이 침수되면서 아주 큰 곤란을 겪었었는데 그때 초기에 그 재난을 수습하기 위해서 미국의 국방 로봇이라든가 일본의 아주 최고 재난 로봇들을 투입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 들어간 지 한 얼마 안 돼서 고립되고 그다음에 또 층계에 못 올라가서 걸리고 또 문도 못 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미션을 수행 못 했거든요.
아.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보고 어, 다르파에서 이제 한번 이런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뤄보자 해서 제안한 것이 robotic challenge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competition이라고 안 그러고 도전이라고 말하는 거는 안 풀리는 문제를 우리가 어디까지 인간이 할 수 있는가 한번
음.
네.
보자 이런 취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교수님 말로만 전해 들어도 굉장히 흥미진진한데 그래서 저희가 그 대회 모습을 영상으로 조금 담아봤거든요. 한번 함께 보실까요?
예, 예. <clears throat>
네.
지금 운전하고 들어오는데 이게 배속이
어.
네.
한, 한 이십 배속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차에서 이제 운전하고
네.
아니, 근데
내리는 장면이고요.
아.
오.
내려서 이제 우리가 이거 트랜스포머라고 그러는데 자세를 낮춰서 이제 굴러가는 모드로 전환이
네. 오. 아.
네.
가능합니다.
무릎 쪽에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는 거군요.
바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다음에 그래서 굉장히 이동이 안정하게 돼 있고
와.
아.
저 문 여는 것도 센서들이 있어서 또 이 앞에 보면 돌아가는 것이 라이다라는 장치를 통해 갖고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밸브를
네. 어, 밸브를 또
네.
돌립니다.
여는군요.
예. 그다음에 또 옆으로 가서 이제 라이다를 통해서 이제 저 그 우리가 원하는 툴 네 개 중에 원하는 걸 들어요.
네.
저걸 드는데 잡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주변을 좀 치우고 이제
어.
어.
자기가 한 다음에 다시 잘 관찰을 해서 이제 잘 듭니다. 들고 나서 벽에 구멍을 뚫게 되죠.
근데 저게 지금 뒤에서 다 원격으로 하는 게 아니라 로봇 스스로가 인지해서.
아니라 예, 그렇습니다.
<gasps> 와, 너무 신기하네요.
원격으로 하는 거는 이 툴을 잡아라라는 거하고 가서
명령만.
와.
예, 이 그 원을 뚫으라고 가운데만 가르쳐주면 그 이외 건 자기 스스로 갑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거기서 나온 서든 미션 혹은 서프라이즈 미션이라고 그러는데 미리 정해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원격 제어를 통해서 하는데 이
아. 네.
네.
원격 제어 방식이 우리가 뭐 카메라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전파가 두절돼 있기 때문에 저
아하.
어.
라이다를 통해서 이 삼 차원 공간을 가상 공간에 만든 다음에 가상 공간에서 작업을 하고
음.
네.
로봇한테 최종 명령만 줘서 작업을 하게 돼 있죠. 마치 요즘 우리가 그 뉴 호라이즌이 플루토를 가서 사진 찍고 할 때 통신
아.
네.
네.
시간이 뭐 아홉 시간씩 걸린다고 말하고, 그다음에 그 우리가 그 화성에 가서 작업할 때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 통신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전부 다 가상 공간에서 한 다음에 작업을 주죠.
네. 네. 아.
이 똑같은 작업을 한 겁니다.
아. 이번에 명왕성 그
예,
네.
촬영.
맞습니다. 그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통신이 아주 두절되어 있거나 delay가 심한 시스템은 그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고,
네, 네.
어.
이제 그 debris를 치우죠.
아.
이 장애물을 치우고 마지막으로 예, 예.
어, 장애물을 치우고.
예, 층계로 올라가면 이제 미션이 끝나는데 보시다시피 어떨 때 앉고 어떨 땐 일어나고 또 몸을 돌려서 백팔십 도 돌리기도 하고
네. <gasps> 와, 너무
네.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몸을 바꿔가면서 이제 그 작업을
신기한데요?
자, 이렇게.
수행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외신에서는 우리 로봇 보고 트랜스포머다 이제 이렇게 예, 예, 이제
어, 계단을 올라가고.
어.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저것도 이제 그,
어요.
계단은 뒤로 올라가네요.
예, 저게 앞뒤가 없습니다.
<laughs> 아.
이제 보면 아까 이제 이 뭐 울퉁불퉁한 길도 그렇고 전부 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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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변 환경을 스스로 인식해서 나가기 때문에
네.
어.
이제 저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 그 챌린지가 한 기획된 지가 삼 년 정도 된 프로젝트고요. 일 년 반 전에 저희가 트라이얼이라고 해서 한번 이제 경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중하위권이었죠, 사실은. 그래서 어, 그때 경험도 다 이제 처음이니까 다들 힘들어했는데 그때 배운 것이 어, 로봇은 더 강인해야 되고,
네.
음.
그다음에 스스로 자기가 그 넘어지지 않고 잘 움직여야 되고, 그다음에 주변과 상호작용을 잘해야 된다. 이런 아주 중요한 몇 가지 원칙들을 배웠는데 그것을 이번에 잘 적용해서 했기 때문에 어, 아주 좋은 성적을 얻었던 것 같아요.
네. 와신 상담하셨군요.
<laughs> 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이번 대회가 꽤 유명하니까 이제 아무래도 로봇 강국은 일본이나 미국이지 않습니까? 그 일본이나 미국에서 만만치 않은 로봇들도 참가했죠.
아, 그렇죠. 이번 그 챌린지가 뭐 여러분들 뭐 경진대회가 뭐 굉장히 많이 있지만 유독히 유명해진 이유가 어, 이건 단순히 뭐 우리 잘해보자라는 것 정도가 아니라 말 그대로 다르파라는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그쪽 예산만, 밝힌 예산만 어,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니까 어, 일억 불, 일억 불이니까는 천억이죠.
네.
천백억
천억이군요.
오.
네.
정도가 이제 투입됐고, 현금으로 투입됐고, 어, 한국, 일본, 유럽의 국가 정부가 또 참여를 해서 어, 적절한 예산을 객출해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 빅 도그로 유명한 보스턴 다이나믹사에서 아틀라스라는 로봇을 일곱 대를
네.
네.
출전을 하고요.
아.
그다음에 또 나사, 아까 그 화성의 그 요번에 그 뉴 호라이즌도 보냈던 그 화성
네.
어.
탐사팀 제트 프로펄션 랩이라는 곳에서 나온 로봇 시미안, 그것은 우주에서 건설도 하고 그다음에 우주선도 지을 수도 있고 뭐 수리도 할 수 있고 이런 로봇입니다.
네. 와우.
이 로봇도 출전을 했었고,
쟁쟁한 경쟁 상대들이
네.
예, 그다음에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그 에이치알피 투라는 로봇, 일본 총합연구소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그 에이치알피 투 로봇만 네 대, 그다음에 조금 전에 말한 트라이얼에서 일 등 했던 샤프트라는 팀이 있는데 그
있었군요. 네.
어.
후신인 잭슨 로봇, 그다음에 뭐 또 유럽에서 나온 일본 이유의 공통연구소인 아이아이티라는 곳에서 나온 또 로봇, 로봇도 있고 워크맨이라는 로봇도 있었고요.
아.
네.
그래서 단순히 출전뿐만 아니라 어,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 한 과거 이 년 동안 여러 번 모여서 예비 경기도 하고 룰도 개정하고 또 국가대표들이 만나서 조정도 하고 기술 수준도 비교해보고.
음.
예, 그리고 이제 역시 이제 그 주최국인 미국은 당연히 일 등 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을 것이고, 또 뭐 이런 로봇의 종주국인 일본은 말할 것도 없죠.
네.
이제 그래서 그런 곳에서 이제 좋은 성적을 냈다는 게 큰 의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세계 최고 수준의 로봇이 참가했는데 이긴 그 비결이 뭡니까, 그럼?
네.
어, 여기서 뭐 일 등을 했다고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하는 말씀이지만 이거 우리 로봇이 세계 최고 로봇이다, 최고 기술이다. 그거는 그렇게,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네.
더 중요한 거는 어, 이런 세계 최고 로봇들이 최선을 다해서 한 이런 도전에서 우리가 그들을 아주 뭐 물리칠 수 있는 이런 이제 점수를 냈다는 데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것은 우리도 어, 이제 그런 로봇들과 이제 비견될 수 있는 플랫폼을 가졌다. 이제 무시 못하는 기술을 가지게 됐다라는 데 더 큰 의의가 있다고 봅니다.
상당히 <laughs> 겸손하시군요. 네.
근데 휴보가 연구실에선 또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저희가 연구실을 따라가서 영상을 조금 담아왔거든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대전에 위치한 KAIST 휴머노이드 로봇 연구센터. 이곳에서 최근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대한민국의 로봇 휴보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재난구조를 위해 맞춤 설계돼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이 위에 있는 센서가 이제 레이저, 라이다라고 부르는 레이저 센서고요. 이제 사람의 눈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손가락 세 개로 되어 있고 훨씬 더 힘을 강하게 할 수 있고 좀 작업 환경에 좀 최적화가 되어 있는 손이라고 할 수 있고 엄청나게 힘이 셉니다. 최대한 이 로봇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어, 노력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전선이라던가 이런 게 다 안으로 들어가서 외부에서 뭔가 뭐 부딪히고 하더라도 고장이 안 나게 사람의 혈관처럼 또 사람의 신경처럼 이 안을 다 전기선하고 통신이 다 지나가고 있고요.
저렇게 만지면 좀 정을 느낄 수가 있나요?
정이란 말보다도 거꾸로 조금 애물단지 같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laughs> 많이 있죠. 그래서 뭐 사람으로 말하면 애증의 관계라고 그럴까요?
애정의 관계다. 네.
예, 다 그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기특할 때도 있고 또 아주 좀 미운 일곱 살 같을 때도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애정의 관계다.
예, 예.
네.
휴보가 대회 중에 가장 주목을 받았던 비장의 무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차에서 자연스럽게 뛰어내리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로봇이 시시각각 변하는 환경에 맞춰 힘을 수동적으로 조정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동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바퀴와 다리를 번갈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휴보만의 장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두 발로 걸을 때는 두 발로 걷고 바퀴로 갈 때는 바퀴로 갈 수 있도록 변신을 하는 로봇으로 개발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걸어 다니면 더 좋겠지만 아무래도 보행이라는 건 워낙에 위험한 동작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안정적인 이동을 하기 위해서 바퀴로 이동을 하고요. 스캔을 하고 근데 이제 문고리를 찾은 겁니다.
문의 위치를 인식하고 적당한 위치에 자리를 잡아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손목을 이용해 문고리를 돌려서 문을 열고 통과해 나오기까지 휴보는 모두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합니다.
지금 보시면 저 왼쪽 손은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 거는 바람이 불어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왼쪽 팔도 문에 안 걸리도록.
자동차 조립하는 로봇 같군요. 지금 이 순간은.
예, 이 순간은 그렇게 보이죠. 어, 그렇지만 저기서 중요한 것이 자동차 조립 같은 경우에는 로봇 위치와 물건의 위치가 다 정해져 있지만 저는 정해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그 매 순간 그 상황을 보고 인지해서 해야 되고, 예,
네. 네. 아, 네. 네.
평평하지 않은 길을 걷는 걸 연습을 하는 거죠?
예, 저는 비평탄면을 지금 가는 거예요.
와.
저것도 저기 라이다가 레이저로 주변을 환경할 수 있는 인식 저 장치가 바닥을 인식을 해서 이제 그 거리와 표면을 인식하죠.
이야. 어마어마하군요. 이야.
벽돌 걷는 거 하다가 그런 데서 한번 넘어져 버리면 막 팔 깨지고 여기 깨지고 머리 깨지고 그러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세팅을 새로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런 과정이 조금은 이제 마음, 몸과 <laughs> 마음이 조금은 이제 괴로운 거죠, 사실은. 근데 약간 시간이 걸리고 그런 것들이 워낙 많아서. 근데 뭐 그런 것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이력이 났습니다.
그렇게 피땀 흘려 완성해낸 휴보지만 여전히 개발 단계에 있는 휴보.
아, 그 뚜껑 뜯었댔구나, 아까. 왜 뜯었지?
재난 로봇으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아직 보완해야 할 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음, 됐어요, 됐어요. 얇아갖고. 그래서 이거를 몇 가지 문제점들이 발견된 게 있어요. 그래서 특히 지금 우리 이 손 같은 부분이 어, 굉장히 기능을 이제 추구하다 보니까 좀 복잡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좀 외력을 가해지거나 할 경우에는 좀 이렇게 좀 쉽게 망가질 수 있는 너무 좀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 지금 어떻게 개선할까 지금 이 보는 거고. 이거 장착하는 거 어때? 지금 해보니까 계속 이 줄 안 끊어지고 잘 붙어 다녀?
네. 아, 예.
안 눌러도 충분히 잘 되나 이제는?
예. 지금은 예, 괜찮습니다.
어, 이제 익숙해져 갖고 이제 잘 되는구나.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잘 된 것 같으니까.
만족을 모르고 포기를 모르는 오준호 교수팀. 그렇기에 지금의 휴보가 가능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오준호 교수의 개인 연구실. 일도 취미도 로봇 연구인 그에겐 이십사 시간이 부족해 보입니다.
몇 가지를 동시에 하다 보니까 막 쌓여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어떤 걸 이렇게 박스에 넣고 실험도 하고 있고 지금 뭐 막 좀 지저분한데 저만 알아요, 어디 뭐가 있는지. 그래서
휴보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준호 교수의 손길이 닿지 않고 탄생한 곳이 없는 만큼 그가 고민하고 책임져야 할 부분도 많습니다.
모니터도 몇 개 띄워놓고 컴퓨터도 이제 동시에 몇 대를 작동하면서 어, 기계적인 설계, 그다음에 전자회로 설계, 그다음에 거기다가는 마이크로 프로그램, 그다음에 펌웨어 프로그램까지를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앞으로의 변화가 기대되는 휴보. 오십 년, 백 년, 오준호 교수에겐 그 시간은 중요치 않습니다. 다만 휴보를 조금 더 안정적이고 강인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그가 꿈꾸는 로봇의 미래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직접 연구실에 가서 휴보의 개발하는 과정을 조금 보고 왔는데 여기 휴보 손이 직접 와 있다고 들었는데 네, 이건가요?
<laughs> 예, 예, 이게 그 휴보의, 휴보 투에 붙어 있는 손인데요.
와! 네.
제가 좀 실례를 무릅쓰고 좀 빌려왔습니다.
네.
<laughs> 네.
아하.
휴보한테 양해를 구하고. 그래서, 예, 원리는 같은 원리고요.
네.
이제
네.
네.
이런 손이 휴보 투에도 붙어 있고 디알씨 휴보에도 붙어 있죠.
우선 악수를 한번 해볼까요?
움직임이.
예, 한번, 한번 손 한번 가운데 대보시겠습니까?
네. 네. 네.
예, 어떤 느낌이 이렇게 잡으면, 예.
Hi, how are you?
아! <laughs>
<laughs> 예.
아, 정말 사람 같군요.
와, 움직임이 되게 자연스러워요.
예.
관절이 꺾이는 게 보이는데 물건 같은 것도 혹시 집을 수 있나요?
예.
이런 물 같은 것도 집을 수 있나요?
한번 여기다 한번 놔보시면 제가, 예.
네.
이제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모양을 사물에 맞추기 때문에
아, 스스로.
오.
이제 들 수가 있고, 예.
그럼 저 둥근 공 같은 경우는?
공 같은 경우도 보면 공의 모양을 만들 겁니다. 이게 만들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세상에, 네.
와.
만들어서 이제 될 수 있고, 예, 따로따로 움직이, 아까 보셨다시피 따로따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손가락이 따로 움직이는 거군요. 네.
어.
어, 뭐 꽤 힘이 세서 웬만한 핸드백 같은 건 다 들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어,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네.
예.
네.
와, 오.
그 영화의 터미네이터 나왔던 그 손하고 비슷하군요. 그냥 이렇게.
아, 그렇죠. 여기도 보면 텐던이라고 그래서 사람의 힘줄 비슷하게 가는 줄이
네.
아.
있어서 이 모양을 대상물에 만들어줍니다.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그 모양에 상관없이 모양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네.
네.
어.
손을 잡았을 때 자연스러운 손의 모습이 나오게 돼 있는 겁니다.
음.
강도까지 조절을 할 수 있다면 그럼 어느 정도의 무게까지 들 수 있나요?
그렇죠. 어, 이게 실제로 무게를 한 십오 킬로그램까지 실제로 들 수가 있습니다.
어우, 십오 킬로그램 정도.
예, 예, 예.
근데 이 손 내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은 뭡니까?
어, 이것도 역시 이 로봇에서 어려운 기술이 주변과 상호작용하는 기술입니다.
네.
그러다
네.
네.
보니까 이것이 잡았을 때 뭐 집게만 되는 게 아니라 실제 모양을 잘 잡아서 실제로 잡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음.
이제 그런 것을 조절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이제 그 제일 어렵죠. 그래서 공장 자동화 같은 경우에는 별로 그런 문제가 없지만 이제 이런 지능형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라든가 혹은 문고리 이런 환경이랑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힘이 지나치게 세거나 주변하고 적응을 못하면 손가락이 부러지거나 아니면 상대 장치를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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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네.
어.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이런 로봇에서 가장 신경을 쓰는 부분입니다.
그 지금 이게 휴보의 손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휴보 이전에 휴보의 형들도 많이 있었죠?
<laughs> 그렇죠. 저희가 한 이천이 년도부터 연구를 쭉 시작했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여기에 지금 이제 휴보의 형들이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게 형인가요? 네.
예.
이게 처음에 휴보인가요?
예, 이 케이에이치알 원이라는 로봇이고요.
네.
이천이 년도에 개발된 로봇이고 이것이 아주 저비용으로 해서 그 당시에 최초로 두 발로 걷는 것을 시연했던 로봇이 되겠습니다.
네. 어.
네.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조금 투박한 느낌이 드네요.
예, 손도 없고 머리도 없죠. <laughs> 그래서
네.
머리가 특히 없군요.
예, 그래서 일단 저 때는 걸어가는 이족 보행의 기, 아주 기본되는 기술을 저희가 그 나타내기 위해서 만들었던 로봇이 되겠습니다.
네. 아. 역시 오 교수님 만드신 겁니까?
예, 그렇죠. 다 우리 실험실에서 이제 예, 쭉 개발된 원형입니다.
아. 네.
네. 그럼 다음 휴보도 한번 볼까요?
다음에 이제 케이에이치알 투, 그때까지만 해도 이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네.
네.
개발명으로 KAIST 휴머노이드 로봇 해서 이제 케이에이치알 투인데 이천 이듬해 개발됐죠. 그래서
네.
좀 로봇 같군요, 이제.
예, 이때는 저건 완벽한, 완벽한 휴머노이드입니다.
머리도 생기고 손도 생겼네요.
그래서 실제로 눈이 있어서 주변을 인식할 수도 있고 목표물을
아. 네.
네.
따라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완벽한 이족 보행에 손가락도 다섯 개가 움직일 수 있고 완벽한 형태인데 아직은 외관이 갖춰져 있지, 백 퍼센트 갖춰져 있지 않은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네.
네.
기술이 이제 기본이 돼서 다음에 이제 휴보란 로봇, 여러분 아시는 로봇으로 이제 발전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천사 년도에 이제 휴보란 이름으로 발표가
오.
음.
됐는데
이 로봇은 저희가 미디어를 통해서도 많이 접했던
많이 봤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친숙한 로봇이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요때부터 외신하고 세계에 이제 알려지게 됐고, 알려지게
네.
네.
됐고, 저희가 이제 외부 학술, 학술 회의도 발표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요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일본 다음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제 만들 수 있는 나라로 이제 공식
아. 로봇 강국으로 들어갔군요.
네.
등재된 때가 이, 바로 이때가
네.
네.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알버트 휴보라는 로봇인데,
어우.
아.
보시면 어떻게 좀 누구 닮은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laughs> 굉장히 친숙한 얼굴이 있는데요.
아인슈타인 닮았군요.
맞습니다. 저 알버트 아인슈타인 헤드를
네.
어.
닮았는데, 그 아인슈타인의
네.
분께서도 연세가 한 육십, 칠십 됐을 때 좀 연로하신 때 모델로 해서 이제 그
네.
음.
얼굴을 만들었고, 예, 몸체는 이제 우주복의 형태로 몸체를 이제 디자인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저, 저 당시가 그 이천오 년도였는데
음.
네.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 발표 백 주년, 그다음에
아.
아.
빛의, 빛의 해, 그래서 아주 했던 의미도 되살릴 겸해서 저희가 아인슈타인 로봇을 만든 거죠.
네. 아, 그래서 이름을 알, 네.
어, 그 다음 로봇이 이제 휴보 투인데,
휴보 투.
네.
어, 아까 휴보가 일단 우리가 무조건 만들고, 만들고 보자였다면
네.
네.
휴보 투는 좀 쓸만한 로봇을 만들어 보자
음.
음.
했던 거고, 그래서 그때 목표는, 어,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로봇을 만들자라는 게 목표였습니다.
어, 이게 무게가 얼마나?
그래서 예, 저때 무게가 케이스하고 배터리, 컴퓨터 다 해서 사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아, 그 많이 무겁진 않군요.
그럼 휴보 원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휴보는 거의 칠십 킬로그램쯤 되죠.
네.
거의 반 가까이 줄었네요.
예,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줄였고요. 그래서 조 사이즈의 인간형 로봇으로서는, 아, 그 당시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로봇이었고,
음.
초경량으로.
네.
가볍다는 뜻은 그만큼 빨리 움직일 수 있고 또 뛸 수도 있고
아.
아.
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뛰는 로봇으로
이게 그 로봇은
어.
개발됐던 거죠.
가벼울수록 기술력을 인정받는, 뭐, 아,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이게 뭐 사람하고 비슷하게 가벼우면 에너지도 적게 들고 움직임이 빠를 수
아,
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벼우면 또 힘이 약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네.
아.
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면 어려운 기술이 되는 겁니다.
아,
저도 뉴스에서 휴보가 이렇게 춤추는 모습, 뛰면서 춤추는 모습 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예, 휴보 투도 이제 그 춤도 막 추, 왜냐하면 동작이 빠르기 때문에
네.
음.
여러 가지 이제 뭐 강남 스타일도 추고 좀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laughs>
네.
<laughs> 교수님이 가져온 저 손이 휴보 투의 손이죠.
예, 맞습니다. 저기 보시는 손하고 똑같은 손이죠, 보면.
아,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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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음 로봇도 한번 볼까요?
네.
예, 지금 보시는 로봇이 그 DARPA Robotics Challenge의 트라이얼이라고
어.
아,
이천십삼 년도 십이월에 이제 출전했던 처음 만든 로봇입니다. 그래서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앞서 봤던 로봇과는 생김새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많이 다르죠. 일단 키도 커지고, 어, 그다음에 팔도 힘이 세지고, 어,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이 로봇부터가 그 재난대회를 초점으로 맞춘 로봇인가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요번에 출전했던 디알씨 휴보 투는, 어, 완전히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완전히 이제 그 이 로봇이 휴보 투로부터 발전한 로봇이라면 디알씨 휴보 투는, 어,
어. 네.
네.
플러스는 새로 완전히 설계를 해서 훨씬 강인하고 힘도 세지고 그다음에 기능도 다양해지,
네. 네.
음.
다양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얻을 수 있어요.
이게 상용화 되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한가요?
어, 휴보 투 같은 경우는 이미 상용화가 돼 있습니다.
어, 그런가요?
그래서 예, 휴보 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부터 어, 저희가 이제 여러 군데 그 보냈는데, 어, 미국에 한 열 대 정도 가 있고요.
아, 네. 네. 네.
어떤 용도로 사람들이 사나요?
주로 연구용, 이제 그쪽에서도 이제
연구용으로 아직.
아.
연구용으로 쓰는데, 어, 아마 주로 사람하고 로봇 인터랙션이라든가 연구하시는 분들, 걸음새 연구하시는 분들,
네.
아,
작업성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런 로봇이 필요하니까 이 로봇을
아.
네.
구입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어, 재작년에는 구글에서도 두 대를
아.
아,
구입해갖고,
제가 궁금한 게요, 교수님. 로봇 가격이 어느 정도?
가격이 정말 궁금하군요.
<laughs>
어, 저것이 뭐 항상 사십만 달러에 지금 한 대씩 팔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억에서 오억 사이 정도 되는
어, 그럼 우리 돈으로 뭐 한,
네.
것 같으네요.
아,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군요.
어,
<laughs> 생각보다.
예, 예, 예.
네.
어, 그렇군요.
자, 로봇 얘기로 다시 돌아가면은 우리나라 정부가 로봇을 미래 뭐 성장 엔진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지원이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뭐, 그, 이거 로봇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연구 지원이라는 것은 그 나라 국력과 기술력에 비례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로봇 연구에 대해서는 국가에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있는데 이제 우리가 경쟁 대상자는 우리나라가 아니라 이제 기술 선진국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그 전체적인 것이 적다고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제 이런 게 이제 집중과 선택의 이제 문제로 이제 많이 연구가 지원이 되다 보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너무 성과 위주로 흐르는 경우가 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꼭 이런 성과를 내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또 짧은 기간에 그 성과를 못 내면 또 금방 평가를 받고 또 다른 걸 또 해야 되고 이런 것에 이제 악순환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게 물론 취지는 좋지만 현실적으로 이제 그렇게 될 때, 그래서 제가 이런 연구를 하면서 느끼는 것이 어, 모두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로봇 연구라는 건 끝이 없는 연구고 오늘 나온 결과는 내일 보면 벌써 옛날 결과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 이런 연구를 지원하거나 할 때 이제 어떤 아주 결과가 나왔으니까 반짝 지원 이런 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꾸준하고 지속적인 지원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네.
교수님 오늘 모시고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교수님 같은 엔지니어 덕분에 우리나라도 로봇 강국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한편은 로봇이 이렇게 망가지고 비틀거릴 때 마음이 짜대온다는 말씀 들으니까 또 특별한 생각을 갖게 합니다. 오늘 대전에서 멀리 오셨는데 귀한 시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아, 네.